여자분들이 남자친구랑 식당에 들어간데 자꾸 쓰는 말이 뭔지 아세요? 이렇게 한 거예요. 남자분들이 항상 먼저 물어보겠죠. 자기야, 자기 뭐 먹냐? 오빠 다 사줄게. 그러니까 여자분들이 어떻게 말하는지 아세요? 저는 아무거나 괜찮아요. 그래서 남자분들이 어떻게 말하냐면, 그러면 우리 맛있는 거 먹자. 삼겹살 구워 먹을래? 여자분들은 어떻게 하냐면, 삼겹살? 아, 지방이 너무 많아서 다이어트 하기 좀 힘드는데요, 오빠. 여자분들은 어떻게 하냐면, 아, 자기 다이어트 하고 있구나. 그러면 삼겹살 먹으면 안 되겠네. 다른 걸로 시켜 먹자. 그러면 우리는 닭고기 먹을래? 닭고기는 지방 별로 없잖아. 여자분 어떻게 말하겠어요? 닭고기요? 닭고기 좋겠지만 어제 시켜 먹었어요. 그래서 남자분 또 다른 걸로 바꾸겠죠. 아, 어제 자기 먹었구나. 그러면 우리 또 다른 거 먹자. 먹는 거 많잖아요. 그러면 우리 생선 먹을래? 맛있는 생선? 그래서 여자분 이렇게 말한 거예요. 생선? 생선 별로, 또 다른 걸로 생각해야겠죠. 아, 생선 별로 안 좋아하구나. 그러면 우리는 해물 먹으러 갈래? 여자분 이렇게 해물 좋겠지만, 해물 먹으면 알레르기 생긴 거야, 오빠. 아, 그래? 그러면 뭐 자기 특히 좋아하는 거 없나? 그냥 말해봐. 오빠 다 사준 거야. 말해봐. 여자분은 어떻게 말하겠어요? 이렇게 한 거예요. 저는 아무것도 괜찮아요, 오빠.
What?